말씀드리겠습니다. 목포 난단지 오시면은 꼭 하나씩 저렴하게 맞춰 드리려고 그렇게 저한테 또 말씀을 옆구리 푹 찔러서 말씀드립니다. 꼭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또 우리 그 따님이 프로골프를 들고 계신 사모에서 오셨습니다. 정상영 회장님이 따님이 잘 나가야 돼요. 그 세계 1등을 해버리면은 난계에 아마 100억 정도는 난초를 구입할 수 있지 않겠느냐 그런 예상이 하는데, 어쨌든 저 훌륭한 따님을 두신 정상영 회장님, 그 다음에 정소희 소희한테 큰 박수로 응원의 박수 부탁드립니다. 그 다음에 또 우리 저 박영우 회장님도 또 화야 매장 열심히 운영하시는데, 그 다음에 수요일날 우리 저 이준호 회장님, 그 다음에 목요일날은 남성민, 그 다음에 금요일날 우리 신상열 대표님, 그 다음에 토요일날이 영광이 둘째 넷째인가? 아, 첫째 셋째, 그 다음에 여기 남문화 첫째가 둘째 넷째, 일요일날은 세븐남원, 그 다음에 월요일날 매장 운영하시는 분들 다 대박나시라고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. 그리고 오늘 내가 여기 특별하게 좀 소개를 해야 할 분이 계셔. 여기 마을에 우리 여기 저 원주민이셔. 제가 이제 여기 이사 와서 지금까지 저도 여기서 고 30 몇 년, 5년 되시는데, 요 부부간에 오셨는데, 요즘 그 화순에서 난초 선물 사업으로 TV를 자꾸 보시고, 이제는 나도 나이가 먹어갖고 힘든 농사를 못, 개농을 하시는데 못 하겠다고 난초를 한번 슬그머니 와서 한번 배워보실란다고 오셨어, 한 두 분. 두 분께 입문하시라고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.
반갑습니다.
네, 여러분들 요거 저 혹시라도 난초 나중에 입문하시면은 정말 내 책임이 굉장히 막중해요. 저 동네를 저분으로 인해서 동네가 전체적으로 난을 하시느냐 안 하느냐 이 기록이 써 있어요. 이 오시면은 하나라도 만 원, 2만 원이라도 싸게 주셔야 돼. 예. 그리고 일일이 다 소개를 다 못 드리고 뭐 대구에서도 오시고 또 뭐 이렇게 회장님들 광주에서도 오시고 나주에서 오시고 전국적으로 오셨는데, 일일이 소개 못 드린 점 죄송하고, 여러분들 모두 복들 많이 받으시고 대박 나시라고 전체 박수 부탁드립니다. 아, 경매하겠습니다.